서울의 고척 스카이돔 공연장. 세계적인 팝스타가 내한하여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르며 무대를 누비고 있습니다. 객석에는 이만 명이 넘는 가수의 팬들이 그녀의 이름을 부르고 노래를 따라하며 즐기고 있습니다. 그녀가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그때 노래를 부르던 그녀는 갑자기 노래를 멈추고 허리를 숙여 무언가를 들어 올립니다. 그녀가 들어 올린 것은 대한민국의 국기 태극기였는데요. 태극기를 들어 올린 그녀는 갑자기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그러더니 그녀는 이내 환하게 웃으며 태극기를 손에 꽉 쥔 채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미국에서 건너온 세계적인 팝스타가 도대체 무슨 이유로 태극기를 손에 쥔 채 노래를 부르게 된 것일까요? 또 무슨 사연이 있길래 태극기를 집어들 때 눈시울을 붉힌 것일까요? 바로 알아보시죠. 최근 내한 공연을 하게 된 미국의 세계적인 팝스타가 공연 중 특별한 퍼포먼스를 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빌리 아일리시인데요. 빌리 아일리시는 데뷔 사 년 만에 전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한 미국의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녀의 부모님이 모두 연예계에 몸담고 있어서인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 재능은 남달랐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상승세에 힘입어 정규 일 집에서 자신의 노래 두 곡이 이천십구 년 빌보드 연말 차트를 비롯한 각종 차트에서 일 위를 휩쓸며 대박이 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그래미 어워드의 제너럴 사 부문을 한 번에 수상한 경력이 있는 아티스트이죠. 그녀의 재능은 노력으로부터 나왔다고 봐도 될 만큼 춤과 노래에 엄청난 연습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녀가 불과 여덟 살 때부터 어린이 합창단에서 오빠와 함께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기 시작했는데요. 댄스 스튜디오에서는 일주일에 열한 시간씩 연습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놀랍게도 개인 레슨이나 학원을 다녀 음악이나 악기를 공부한 게 아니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피아노와 기타를 독학하면서 완전한 실력을 갖추었던 것인데요. 어렸을 적 피아노를 치는 영상과 기타를 연주하며 동시에 노래까지 부르는 완벽한 영상도 유명합니다. 빌리 아일리시가 한국에서 유명해진 것은 그녀의 싱글 앨범 배드 가이라는 음악이 공개되면서부터였습니다. 몽환적이면서 중독성 있는 비트와 멜로디에 감성적인 목소리까지 아우러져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기도 하죠. 하지만 갑작스럽게 너무나 큰 인기를 한 번에 얻어서인지 여러 논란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패션을 두고 많은 네티즌들이 설전을 벌이기도 했는데요. 그녀가 주로 입는 옷들은 항상 엄청난 오버사이즈 옷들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네티즌들은 몸매가 별로라서 저런 옷만 입는다. 똥배가 나와서 저런 패션을 고집하는 거다. 몸에 보기 흉한 흉터가 있어서 그런 거다. 등 수많은 가십거리가 생겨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자 직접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요. 빌리 아일리시가 오버사이즈 옷만을 고집하는 이유는 그녀의 어린 시절 콤플렉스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빌리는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신체와 외모를 매우 싫어했다고 하는데요. 모델이 되고 싶었지만 키도 작고 통통했기 때문에 꿈을 포기해야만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스트레스 때문에 자신의 외모에 심각한 결점이 있다고 착각하는 신체 이형 장애까지 겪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녀는 패션에 대한 논란을 해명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얘, 말랐네. 얘 엉덩이가 어떠네. 이런 말을 할 수 없잖아. 안 보여주니까 라면서 장난기 있는 웃음을 지으면서 그냥 입고 싶은 걸 입는 거죠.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무 살 성인이 된 빌리 아일리시는 사실 한국 방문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는 십 대 때였는데 한국에 대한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녀가 십 대 때 한국을 방문했던 이유는 물론 공연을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빌리 아일리시의 배드 가이 앨범이 나오기도 전이었고 아직 유명하지 않을 때였습니다. 심지어 단독 공연이 아니라 다른 가수의 공연에 곁다리식으로 껴서 하는 무대였기 때문에 남는 시간에 한국 이곳저곳을 많이 돌아다녀 봤습니다. 그녀는 투어를 하면서 한국의 여러 도시들을 돌아다녔는데 각 도시마다 인상이 제각각이어서 특이하게 느꼈습니다. 어떤 곳은 얄밉고 어떤 곳은 무심하고 또 어떤 곳은 편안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어떤 곳은 이기적으로 느껴진 도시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서울의 경우에는 미국의 십 대 소녀가 느끼기에 재밌고 아름다운 도시였다고 회상했습니다. 물론 무더운 한여름이라 땀은 많이 났지만 십 대 때 공연을 하기 위해 한국을 찾은 빌리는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공연을 마치고 난 후에는 완전히 뒤바뀌었다고 합니다. 당시 빌리는 데뷔 미니 앨범만 발표한 상태여서 온전한 자신만의 곡으로는 한 시간 이상을 채울 수도 없었던 신인이었는데요. 그럼에도 수천 명의 한국 팬들은 열렬한 환호와 함께 떼창을 선사했습니다. 자신을 알아봐주고 노래까지 같이 불러주는 팬들 앞에서 공연을 한다는 것은 그것도 신인 가수인 자신에게는 여태 겪어보지 못한 희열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동스럽고 놀랍기도 한 아주 복잡한 감정이었는데요. 그렇게 복잡 미묘한 감정을 느끼던 빌리는 정신을 차리고 노래를 열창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때 공연을 즐기던 한국인 팬 한 명이 노래를 부르던 빌리를 향해 무언가를 던졌습니다. 자신에게 뭔가를 던지는 제스처를 보고 빌리는 놀라서 자신도 모르게 몸을 움츠리며 흠칫했는데요. 무대 위에 덩그러니 떨어진 천 조각이 보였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그것을 확인해봤습니다. 팬이 던진 것은 다름 아닌 태극기였는데요. 공교롭게도 빌리가 공연을 하던 날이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일이어서 팬이 태극기를 건네 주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빌리는 한국의 문화나 기념일에 대한 지식이 전무했고 팬이 던져준 태극기를 신경 쓰지 않고 노래를 계속 불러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진심이 통하였던 것일까요? 태극기를 건네받은 빌리는 신인인 자신에게 열광해주고 환호해준 것이 너무 감동스러워 그 태극기를 몸에 걸친 채 마치 한국인이 광복절을 기리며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열정적으로 열창을 했습니다. 이만여 명을 수용 가능한 한국 고척 스카이돔. 콘서트 예매가 진행된 이틀 동안 이십 분 만에 전좌석이 매진을 기록한 미국의 팝스타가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십 대 소녀이던 이 신인 가수는 세계적인 팝스타가 되어 사 년 만에 스무 살이라는 나이로 다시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이천여 명을 수용하던 작은 무대의 곁다리 공연이 이만여 명을 수용하는 화려한 무대의 단독 공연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녀는 한 시간이 넘는 공연 동안 오로지 자신의 곡들로 가득 채울 수 있는 명실상부 탑 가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신없이 열정적으로 무대 곳곳을 뛰어다니며 라이브로 노래를 부르던 그녀는 갑자기 부르던 노래를 멈추고 허리를 굽혀 무언가를 손에 쥡니다. 그러더니 잠시 눈시울을 붉히는가 싶더니 다시 마음을 잡고 노래를 이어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손에는 태극기가 쥐어져 있었고 노래를 부르는 그녀의 손은 이 태극기가 손에서 떨어질세라 꽉 잡은 채로 말이죠. 빌리는 무대 위에 던져진 이 태극기를 보는 순간 사 년 전의 감동과 환희, 복잡한 감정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녀는 태극기를 양손에 쥔 채 펼쳐 보이기도 하고 품에 감싸 안고 소리내어 웃기도 합니다. 너무나 공교롭게도 이날 공연이 있는 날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사 년 전 광복절에 이은 또다시 한국에서의 무대는 광복절 공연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우연히 대한민국이 일본으로부터 해방을 기념하는 기념일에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천이십이 년 광복절에 한국에서 콘서트를 하게 된 빌리 아일리시. 우연히 이어져 인연으로 발전된 것일까요? 그녀가 광복절에 태극기를 몸에 두르고 노래를 열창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녀의 밝은 앞길을 응원하며 대한민국 화이팅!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